이따가 단체 마피아게임 해달래.
어?
어,
오랜만에 할까?
그래, 마피아 하자. 내가 사회자 할게.
제가 지목하면 안 돼요?
에?
나 내가 지목할래.
가위바위보 하자.
그래.
안 내면 너 할 거 하고 싶어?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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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내가 쳤으니까 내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어, 재미없겠다.
지효 산초. 안해 너네 게임해.
아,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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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마피아 둘,
의사 하나?
의사 하나, 경찰 하나? 경찰 하지 말자. 그래. 마피아 뽑겠습니다. 채영아 손 안 해도 돼. 그 다음 의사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피아들은 얼굴을 들어서 서로 확인해주세요. 자, 침입했습니다.
왜 떨리지?
너무 오랜만이야.
그럼 미나부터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저는 시민입니다.
에이.
저도 시민입니다.
저도 시민입니다.
저 시민입니다.
안 보여 얼굴이. 시민입니다.
한 시민이에요.
재영이.
재영이.
<laughs> 아니, 다들 이렇게 앞에 형용사를 붙여주는 거지.
나 하면 안 할래. 다시 다시 해 그러면?
다시 해 그럼 미나부터.
네, 저는 평범한 시민입니다.
같은 거 안 돼.
그냥 이런 거 안 돼.
저는 엄청난 시민.
어? 엄청난?
엄청난?
어?
어?
비밀을 숨기고 있는 뭐가 엄청난다는 거죠? 곧 알게 되겠지.
시민인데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거지. 그 중에서도 왕.
아유.
의사인가?
마피아일 수도 있지.
저는 <laughs> 저는 어, 어떤 시민이 시민이냐면 나만이 아니지.
아, 근데 그 붙일라는데 생각이 안 나는 거 아니야?
이게 원스가 목격한 진정한 시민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까 평범하게 여기서 피자를 열심히 맛있게 먹어서 피자가 또 자꾸 생각이 나는 시민입니다.
알겠습니다.
화장실, 화장실 가고.
저는 아름다운 이 나라의 시민입니다.
어, 저는 너 했잖아.
기대됩니다.
착한 시민이잖아.
채영 씨 기대됩니다.
착한 시민. 착한 시민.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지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지목은 감이겠죠? 자, 준비되셨나요?
네.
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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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세요!
하나,
쟤네도 야, 쟤네도 장난 아니야, 지금. 자, 지금 지목하셨잖아요, 다들. 지목한 이유를 한 번씩 설명을 해주세요.
근데 나는 아니니까 여기보다 저쪽에 있을 거 아니야.
톡이에요, 톡.
나는 처음에 지효가 여기서 시작했잖아. 그래서 여기에 찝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할 것 같은데 하는 거지. 이게 처음에 여기 하고 저쪽에서 한 명 하는 거지.
네.
네. <laughs> 다현 씨는 왜 저죠?
아, 저는 이쪽에 한 명이랑 언니. 아, 왜냐면 나연 언니가 마피아 할 때 항상 되게 연기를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첫 판이니까 지효 언니는 뭔가 마피아가 이길 만한 그런 음. 연기력을 가진 사람을 뽑지 않았을까.
근데 나 한마디 하자면 아니야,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언니 하세요.
해요? 한마디 하자면 어, 지효가 딱 될, 되고 나서 내가 재미없겠다고 한 이유가 지효는 나를 마피아로 지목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그치? 내가 항상, 어, 항상 얘기했어.
넌 계속 맨날
그래서 나는 뭘 맡은 적이 없어. 그래서 재미없겠다 했어. 그, 그렇지만 난 열심히 하겠어.
어, 언니 뭔가 믿음이 가요.
그치? 나 진짜 네. 그래서 내가 재미없겠다고 한 거였어.
난 채영이
왜죠?
이렇게 보는데 얘가 아니지?
너 아니지? 다시? 아, 난 다현이야.
자, 그러면은 자,
하면 지고 하니까.
그 다현이도 의심스러워.
다시.
아, 왠, 왠, 나 왠지 말해도 돼?
것 같아.
다현이가 의심가는 이유 말해도 돼?
다챙, 다챙.
다현이가 자기가 뭔가 맡았으면은 좀 과하게 그 티를 내지 않아? 그, 음, 나는 이런 게 있지 않아?
아, 일부러 티내는 것 같아.
아무것도 안 해서?
아, 의사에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닐까?
진짜 아니야.
아니, 의사는 자기가 의사라고.
어, 또 해봐. 나 죽여봐.
너 살릴 거니까.
준비되셨죠?
네.
자, 갑니다. 손가락 들고 준비하세요.
미나밖에 모르겠어.
하나, 둘, 셋!
채영이가 많은 것 같아.
오케이, 그럼 자.
안녕.
채영아 미안하다.
마지막.
마지막? 발언.
잘 지켜보겠어.
뭐야? 편하게 앉았나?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채영이 죽일지 살릴지 하나, 둘, 셋.
처음에는
처음에는 어쩔 수 없어. 미안해.
자, 그러면은 우리 채영이가 착한 착한 채영이가 죽었습니다. 자, 밤이 되었어요.
밤이 됐나요?
네. 다 눈 감으세요. 보시면 안 돼요. 눈 감고. 자, 뭐 의사 먼저 일어나서 살릴 사람을 정해주세요. 네, 잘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피아 일어나서 지목해주세요. 말하시면 안 돼요. 네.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 나 죽었을 것 같아.
맞아요.
아! 나 한마디 해도 돼?
어.
정연 언니.
한마디가 정연 언니.
어, 복지가.
나
자, 그러면은 뭐 해야 돼요?
다현이!
아, 지우씨!
서로 그러면 한번 토론을 해보세요.
아, 너무 떠맡, 떠맡기는 거 아니에요?
첫 번째 거의 끝났으니까 이제 미나를 슬슬 지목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근데 확실한 거 뭔가는 했을 것 같긴 해, 미나를.
네, 나 이 느낌인 것 같아.
오랜만에.
네, 오랜만인데 미나.
하니까 지효였으면 무조건 역할을 줘, 미나한테.
그럴 것 같아.
완전.
근데 쟤 계속 웃어.
근데 뭔가 지금 의사 같지 않아?
아, 의사 같아.
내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의사가 일어나서 누구 살리나 했을 때 굉장히 크게 웃었거든. 그러니까.
그래서 나 나연인 줄 알았어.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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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현인 줄 알았어.
나도 다현인 줄 알았어. 어, 그것 때문에 웃은 거 아니에요? 이상한 생각이 생긴
말은 하면 안 돼요. 죽었는데.
죽은다는 말이 없어요.
아, 의사가 자기를 살려서.
이래서 밤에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뭔가 그것 때문에 의사는 모모일 것 같다는 생각도
음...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는데.
마피아. 근데 지금 죽은 사람 중에 마피아가 한 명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아니죠.
에?
어, 아닌 거죠. 왜냐면 누가 죽인 거잖아.
저는 아닌 거죠. 아.
채영이는 가능성이 그럴 수도 있다.
말할 수 있어요, 사회가.
안 되지요.
저거 반칙 아니에요?
자, 이제부터 죽은 사람 말하면
뭐야?
그냥 이제부터 죽은 사람이 말하거나 밤에 얘기하면 퇴장.
퇴장.
퇴장 오 분 동안.
아니
벽 보고 있기. 난 미나랑 정연인데 지금 의심 가는 사람은?
아니면 나연.
아, 나연이 아닌 것 같아라고 했는데.
나연 왜냐면 너무 잘해서 잘 모르겠어.
나는 미나 같은데.
너도 너 같지?
뭐야? 아 진짜 오늘은 진짜 심해 유독.
어 맞아 맞아 맞아.
오랜만에 해서 그래.
음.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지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미나가 제일 많죠? 자, 미나를 죽이겠습니까? <laughs> 살리시겠습니까?
하나, 둘, 셋.
저도 미나 누구 했는데?
나 정연.
네. 미나가 뭐 평범한 미나가 죽었어요.
네. 안녕.
그래. 나 여기 Turn It Up 있는데 Turn It Up 들어도
어, 네. 자, 너무 상큼한 밤이 되었어요.
꿈속 같은 꿈속.
자, 밤이 되었어요. 눈 감아주세요. 자, 그러면은 마피아 먼저 일어나주세요. 자, 마피아 주목. 자, 의사. 누굴까요? 네, 눈 떠주세요. 자, 이번에 이제 마지막 판이 될 거예요, 여러분. 아무도 안 죽었어요.
의사가 안 죽었다는 거잖아.
자, 이번에 잘하셔야 돼요.
너무 엄청 뿌듯한.
나는 정연이.
정연이.
나 빨리 죽여줘.
근데 만약 미나가 마피아였다면 미나가 정연이라고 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나연 언니지?
뭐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 이렇게 네 명이야?
네.
나 죽여줘. 나 화장실.
알았어, 한 번 죽여.
너랑 나랑 뭐가 안 맞고 내가 봤을 때 의사.
응.
야, 완전 의사.
그 마피아.
지금 나 하면 끝나는 거야?
뭘 원해?
왜 그래?
왜, 왜 나 물어?
그럼 해보자.
아, 너 게임하기 싫지?
정연이 죽어. 하나, 둘,
나 마피아 아니야, 근데.
아, 진짜?
나도 아니야.
나도 아니야. 근데 완전 반전.
그러게. 왜냐면은 계속 허공을 본, 보는 게 걸렸어, 나한테.
허공이 뭐야?
그냥 이렇게 뭔가 멍 때리는
멍 때리는 거.
아,
거.
나 오늘 좀 때려.
화난 화나게 못하겠어.
아니야.
다 마피아. 누가 한마디 하면 그냥 바로 바꿀 수 있어.
나 진짜 아니야. 후회해, 너.
진짜 후회는 안 하지. 그냥 게임인데.
자, 그러면 이제 게임이니까 얼른 얼른. 자, 한
아니야, 이러다가 마피아 이긴다고.
사나는 아닌 것
근데 뭔가 얘가 말이 없어. 원래는.
근데 수상하긴 해. 수상하긴 해. 근데 그래서 모모가 의사야?
응, 나 의사야.
그럼 넌 너를 살렸네?
쟤야 마피아.
어, 내가 날, 날 살려서 내가 안 죽은 거야.
근데 근데 여기서 의사가 죽었을지도 모르잖아. 그냥 그냥
어. 말을 못하니까 지가 의사라고 하는 거지.
그럴 수도 있죠.
언니다. 나, 나 언니인 것 같아. <laughs> 뭔가 언니 같아.
너 같아. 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사나 씨.
어, 잠시만. 알고 보니 이렇게 둘인 거 아니야? 어, 야, 야, 나 이사 갈래, 이사 갈래.
왜 자꾸 네가 몰리니까 갑자기 편만 들어?
그니까.
진짜 웃기다. 자기가
이 대 이야 지금?
아, 이대 이야! 이야! 나좀 모사!
야, 나는 마피아 안 같아. 나는 모모 마피아 안 같아.
진짜?
어, 난 둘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했어. 아까부터 계속.
지금 없지, 여기에?
여기 없지?
어, 없지?
없지 여기.
있어요.
아, 알았어, 나연 언니.
난 너 아닌 것 같은데?
넌 누구 같아?
아, 너무
난 너 같아.
언니 누구 같아?
둘 중에 한 명. 너도 조금 의심이 되는 행동을 했는데 너가 우리 같이 시민일 때 나눴던 그 대화들이
시민아, 시민 언니. 시민 언니. 너는 정연이. 정연이가 맞네. 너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나는 얘, 얘 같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얘가 아닌 것 같아. 얼굴 보니까 힘 빠지는 거 보니까. 근데 나연 언니 것 같은데? 내가 나연 언니 하는 순간 얘도 나고 나연 언니도 나니까 내가 죽을 것 같아. 정연이 할 수밖에
그럼 빨리 모모를 선택해.
그래 모모 모모야 그럼 모모 맞아.
얘 의사야.
의사를 죽었을지도 모르지. 아니면 나연 언니가 의사를 아, 의사일 수도 있지.
아, 나는 나를 죽이자.
나연 나연 언니가 의사일 수도 있지. 자기를 살릴
아니, 아니, 내가 아닌 거야 알고 있어. 내가 의사니까.
그건 모르지.
절대 아니야.
그래.
그건 모르지. 내가 의사일 수도 있지.
어, 어떤 분이 사나
내가 의사니까
야, 너 진짜 연기 잘한다.
근데 나는
야, 내가 나 연기자 할 수 있어.
야, 너 진짜 연기자. 너, 너 연기자 해라.
알았어.
아, 그래?
그래요? 지금 헷갈리는 거야? 누가 마피아인지?
그니까. 아니 아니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지금 아직 안 끝나도 되는 거 맞지?
아, 아니야.
응. 아직 맞아, 아직이야. 아직이에요. 왜 그래요, 쌤?
아니 얘 거짓말하는 거 같아.
좀 과하긴 해. 지금. 나는 왜냐면 아까 날 살렸더니 내가 안 죽였, 안 죽었어.
내가 의사인데 내가 날 살렸.
와, 나
아, 나 얘야, 나 얘야.
야, 야, 너 연기 진짜 잘한다.
여기서, 여기서 방금 했던 대화를 생각해봐.
야. 야.
원스 왜 그래요? 아직 안 끝났지 했다는 거는 그 헷갈렸던 이유는 시민이 한 명이고 마피아 두 명이 남아있으면 이미 게임은 끝난 거잖아. 그래서 물어본 거 아닐까? 라고 생각했어.
그러니까 헷갈릴 정도로 마피아가
그것 때문에 헷갈려 했는데
그래서 사회가 못한다는 거야, 사회.
음, 나 못해요.
삐졌어,
나 못해.
삐졌어, 삐졌어.
빨리 결과 좀 내봐.
그래요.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빰, 짠!
모모야. 내 말 들어봐. 진짜 모모야. 야, 내 말 들어봐. 모모야. 진짜 모모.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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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여.
시민이 이겼죠?
그래, 너잖아.
예! 미나랑 정연이.
미나랑 정연이지.
아니요? 맞춰보세요.
채영이었어?
모모 모모.
근데 시민이 이긴 게 아니지.
왜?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혼동이 왔던 게 마피아 손 들어주세요.
마피아가 한 명 남고 시민이 두 명 남았으면 마피아가 이긴 거야.
그래, 내 생각이 맞았네.
그러네.
그러면 그래. 아, 잠깐만 잠깐만. 나 한마디만 해도 돼?
이겼다고 지금 하면 안 되고 더 했어야 돼. 이거.
아니야, 아니.
남을 했어야
남을 했어야
아니 그게 아니라 댓글에서 뭐라고 했냐면 마피아가 둘이고 시민이 둘이면 마피아가 이긴 거래. 그 같은 수만큼 있어.
아.
그래서 내가 더 하는 게 맞냐고 물어본 거야.
그러네.
다 이긴 걸로 해요.
한 거야.
내가 왜 두 명 뽑았는지 알아요?
왜?
둘이 나한테 이번 판 재미없을 것 같다 그래서 둘 뽑았어. 재미없어. <laughs>